갑자기 가슴이 답답하고 배가 살살 아프면서 설사가 날 것 같다. 배가 딱딱하고 온몸이 긴장된다. 신트름이 올라와서 목이 쓰리다. 소화가 안되고 속이 쓰리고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몸의 상태가 안 좋다. 이제는 위가 너무 아프고 나의 표정이 굳어지고 찌푸려진다. 큰 병에 걸린 것 같다. 혹시 위암에 걸렸나? 가끔씩 위가 꿈틀거리면서 큰 통증이 밀려온다. 벌써 일주일이 되어간다. 잔병치레가 많은지라 아내에게 말하지 않고 지나가려 했지만 얼떨결에 말하고 말았다. 여보 몸이 이상해요. 신물이 넘어오고 위가 딱딱하고 마음이 안정이 안되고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몸이 안 좋아요. 그러자 아내는 대뜸 체했어요, 얹혔어요 한다. 아니야, 체한 것은 아닌 것 같아. 큰 병에 걸린 것 같아. 하니 아내는 아니야, 체한 것이 맞아. 내가 따주고 기도해줄게 한다. 그 말은 들으니 체할 수도 있겠다 싶었다. 요즘 내가 신경을 많이 썼지. 그런데 체한 것이 이렇게 힘든가? 하고 속으로 생각했다. 그런데 신기하게 이 생각을 하는 사이에 나의 몸 상태가 훨씬 좋아지는 것이 아닌가. 속 쓰린 것이 줄어들고 통증도 점차 사라지는 것이 아닌가. 약을 먹은 것도 아니고 침을 맞은 것도 아닌데 몸이 좋아지는 것이다. 나는 이때 다시 한번 건강 상태는 마음 먹기 달렸다라는 생각이 들었다. 평상시에도 건강은 정신에 달렸다라고 생각해 왔는데 이것이 더욱 확실하게 된 것이다. 건강하려면 마음을 바르게 먹어야 한다. 그러면 정신과 마음을 어떻게 바르게 잡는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사랑에 의지하는 것이다. 병들까 걱정하고 불안하고 하는 것은 마음의 평안이 없기 때문이다. 그러면 마음의 평안은 어떻게 얻을 수 있는가? 바로 하나님의 사랑에 풍덩 빠져드는 것이다. 세상에는 진정한 평안이 없다. 참으로 의지할 수 있는 사람도 없다. 각자 자기 살기도 바쁘다. 남을 도와줄 수 있는 여유가 없다.
우리가 의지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밖에 없다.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 세상을 창조하셨다. 태초에 암흑과 공허함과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은 사랑의 빛으로 나타나셨다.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 창조로 나타난 것이다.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만드셨다. 우리를 사랑하기 위해서. 이 사랑은 아무 조건이 없다. 그냥 사랑을 주기 위해 창조한 것이다. 우리는 이 사랑에 감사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면 되는 것이다. 이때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무것도 없다. 마치 어린아이가 부모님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그냥 부모님을 의지하고 잘 먹고 잘 자면 되는 것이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한낱 어린아이에 불과하다. 하나님께 해드릴 것이 아무것도 없다. 그냥 감사하며 좋아하며 행복하게 살면 되는 것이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모든 것을 제공해 주신다. 하나님은 아무것도 우리에게 바라지 않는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에 감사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면 되는 것이다. 이 얼마나 좋은 소식인가? 얼마나 간단한 논리인가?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합니다.